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NAVEE사에서 나온 멀티 충전기 하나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Fast charger 3.0 포트가 하나가 들어있어서 갤럭시 노트 9도 충전이 잘 되고요. 근데 갤럭시 노트 9은 2.0이라서 크게 더 빨리 충전되거나 그러진 않지만, 제가 찾아본 결과 이 3.0 퀵차지를 지원하는 멀티 충전기는 가격대가 매우 높았습니다. 기본 5만원이 넘어가는 7만원, 8만원까지 갔는데, 이 제품은 제가 32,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두 개나 구매를 했고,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개봉기를 찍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포장을 보시면 매우 작아요. 좀 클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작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 손바닥이 크진 않지만 요 정도 크기고요. 자, 스펙 한번 볼까요? 사용하고요. 최대 전류는 8A, 최대 전력은 40W라고 합니다. 일반 포트 출력은 5V 이렇게 되어 있고, 일반 포트가 4개가 있고요. 그리고 퀵차지 3.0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충전 포트가 총 5개죠. 고속 충전이 4개, 퀵차지가 하나. 그리고 무게는 161g으로 하는데 확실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20cm 충전 케이블이 마이크로 5핀입니다. 3개 들어있어요. 3개 들어있는 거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는 퀄컴 퀵차지 3.0 기술을 탑재한 멀티 충전기, 스마트 멀티 충전기고, 일반 충전기 대비 최대 80%까지 빠른 스마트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장시간 충전에 의한 과충전, 과방전 보호 기능도 되어 있네요. 불안정한 전압을 안정시키는 정전압 보호 기능, 과출력에 의한 기기 보호도 되네요. 괜찮네. 비정상적인 전류에 의한 메인보드 및 기기를 보호하는 쇼트 보호 기능도 있고, 충전 시간 따라 속도를 조절하는 CCF 기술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충전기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능도 다 탑재되어 있고, 케이블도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봉인실이 두 군데나, 무려 두 군데나 봉인실이 있고, 칼이 없어서 이렇게 밀어서 뜯어주고, 그리고 이쪽도 밀어서 뜯어줍니다. 자, 한번 열어봅시다. 짜잔. 자, 충전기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설명서 하나 드릴게요. 설명서는 읽어보시도록 하시고, 박스가 하나 들어있는데, 충전 cradle이라고 해야 될까? 거치대. 사실 저는 요거 때문에 산 거예요. 기능도 기능이긴 한데 이게 저렴하지 않고 굉장히 강한 재질로 된 거치대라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좋아서 산 거고, 충전기는 되게 단순해요. 별거 없어요. 그냥 케이블 하나, 돼지코 케이블 하나, 케이블 마이크로 5핀 20cm짜리, 20cm짜리 3개. 딱 여기에 맞게 20cm면 적당하죠. 3개. 그리고 충전기 하나. 얘의 무게는 조금 있는 듯 한데 가지고 다니기에 굉장히 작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퀄컴 퀵차지를 3.0 지원하는 하단 부분에 이렇게 3.0 포트가 지원이 되고요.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코드를 꽂으면, 자, 이렇게 한번 꽂아 볼게요. 앞뒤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꽂으시면 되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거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방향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 응? 충전이 안 되겠죠? 할게요. 일단은 플러그를 꽂고, 이 플러그 선은 긴 편은 아니에요. 한 1m? 1m 조금 돼 보이고요. 하실지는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3.0 포트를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32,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거치대에 충전 케이블에 USB 3.0 fast charger를 지원하는 제품은 제가 찾아봤는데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구매를 했고 지금 현재 매장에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3.0 포트는 이 케이블을 꽂도록 합시다. 짧은 게 없기 때문에. 충전되고 있고, 자, 이렇게 두꺼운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거든요. 슬림한 케이스를 가지신 분들은 충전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스마트폰 홍미노트 5, 자, 충전되고요. 자, 20cm가 딱 알맞게 되어 있죠. 그리고 USB-C 타입은 짧은 게 없기 때문에 긴 선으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마트폰이 4개가 충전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위치는 바꿔도 되고요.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요즘에 스마트폰 2개를 쓰시는 분도 많은데 이렇게 한 번에 충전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자, 아이패드 같은 경우도 포트만 있다면 제일 끝부분은 이렇게 막혀 있지 않아서 좀 위험한데 제일 끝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끝까지 제일 끝부분까지 좀 거치를 잘할 수 있게 좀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근데 크게 불편함은 못 느끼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같은 경우도 충전이 가능해요. 와, 이거 좀 괜찮은데? 자, 멀티 충전기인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완전 괴물 충전기. 이제 컴퓨터 책상에 두고 사용하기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업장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매우 유용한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또 작고 충전도 잘 되고, 그래서 저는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제품은 진짜 진짜 강추드리는 제품이고요. 갤럭시 노트 9도 충전이 잘 되는 NAVEE사의 멀티 충전기입니다. 모델명은 제가 댓글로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은 정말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